레오야, 형 왔다. 형 왔다. 형 왔다. 형아 왔어. 형아 왔어. 형아 왔어. 형아. 형아 왔어. 형아 왔어. <laughs> 형아가 웃긴. 나 여기 있잖아. <laughs> 레오야, 형아 여기 있잖아. <laughs> 형아 여기 있잖아. <laughs> 형아 여기 있잖아. <laughs> 레오야, 형아 여기 있잖아. 레오야, 형아 여기 있잖아. 형아 여기 있잖아. 아, 나 미치겠다 진짜. 너 진짜 짜증나지 지금? 너 지금 진짜 짜증나지 너. 아, 진짜 웃긴다. 뭐하냐 너? 나 여기 있잖아. 나 여기 있잖아. 아, 진짜 웃긴다 너. 야, 레오, 너 진짜 웃긴다 너. 야, 왜 이렇게 너 잘 속냐? 아, 재밌다 야. 너 또 속어. <laughs> 알았어. 뭘 하품까지. 미안하게. 미안해 형아, 미안해. 속여서 미안해. 레오, 우리 화해 악수합시다. 화해 악수. 옳지. 화해 악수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레오, 속여서 미안합니다. 속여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너 대박이다. 형아가 옆에 있는데 형 왔다 그러니까 저기까지 나가냐? 진짜. 아, 진짜. 레오, 다시 맛있는 거 먹자. 형아가 미안하니까 맛있는 거 가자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이건 진짜야. 가자. 먹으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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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늘 영상 끝.